최근에 제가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요즘 인스타 뭐 공지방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냥 소소하게 얘기하고, 어, 브랜드에서 꽃을 보내주셨어요. 이거 일수에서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여기 뭐 이니스프리? 와, 아예 화분이야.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비레디에서 줬던 이거 금전수, 이것도 아직도 있거든요. 어, 얘는 이렇게 새싹도 올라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사십만 구독자 티벳 동생입니다. 혼자 키우던 이 조그마한 채널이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모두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좀 풀어나가고 싶은 얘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영상 하나하나에 꾹꾹 눌러 담아서 되게 진정성 있게 풀려고 하는 거 아시죠? 앞으로도 계속 정진해 나가는 그런 티벳 동생 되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모공이 넓어지는 습관들에 대해 얘기해 볼 겁니다. 정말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지만 그거를 꽉꽉 눌러 담아서 딱 세 가지로 요약을 했고, 그에 맞는 해결책까지 같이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대신 그 앞서서 모공은 한번 넓어지면은 다시 줄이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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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습니다. 나중에 너무 넓어져서 피부과 가서 시술을 받으려고 해도 의사 선생님들께서도 모공 줄이는 게 제일 어려운 시술이라 말하거든요. 그 정도로 힘든 영역이니까 미리미리 관리 모두 잘합시다. 첫 번째, 탄력 방치입니다. 십 대 때까지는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십 대 넘어가면서부터 탄력이 이렇게 줄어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 보면은 건조함을 진짜 방치 많이 하거든요. 특히 지성분들 중에 개기름 싫다고 세수하고 나서의 그 뽀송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대로 방치를 계속 하시는 분들이 계셔. 이제 그렇게 되면 피부의 수분 유지력이 조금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 몸에서 수분이 부족하니까 대신에 기름을 막 뿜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성이 계속 그거에 악순환인 거예요. 건조하게 냅두면 결국 또 개기름 생기고, 피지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모공도 자연스럽게 확장이 되고. 자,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간단하죠. 그냥 보습감을 맞춰주면 돼요. 로션 바르라고요. 지성은 제가 그동안 추천드렸던 토리든 밸런스풀 시카크림이 진짜 바른 듯 안 바른 듯 유분기 거의 없이 수분감만 딱 채워주기 때문에 개기름 많은 분들도 쓰기 편하고, 수부지 같은 경우에 아비브 어성초 크림이나 더랩의 그린 크림이 약간의 보습이 되면서 진정감 확실하다 했죠. 아니면은 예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더랩 히알루론산 카밍크림 뭐 이런 수분 장벽 크림을 쓰셔도 됩니다. 저녁에는 특히 잘 들으세요. 얼굴에 속건조 있는 분들 있죠. 수부지 분들 각질 제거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사실 어떤 수분 앰플을 써도 다 흡수가 짝짝 잘 돼요. 제가 그동안 추천을 했던 로벡틴 클렌저처럼 각질 제거 성분 들어있지만 순한 약산성이고 하지만 세정력은 명확한 거. 그리고 탄력 저하시키는 습관 중에 자외선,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자외선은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뭐 이렇게 나뉘어 있다고 하는데 그냥 그것만 아시면 돼요. A는 파장이 길어서 진피까지 침투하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거, B는 우리 화상 입게 하는 거. 햇빛 많이 받으면 그을리잖아요. 그게 B 때문이에요. 해결책은 당연히 선크림 바르는 건데, 유기자차랑 무기자차 뭐 이렇게 있다 하잖아요. 유기자차는 백탁 없고 가볍게 발린 대신에 일부 자극 느껴지는 사람들도 있고, 무기자차는 자외선을 즉시 바로 방패막처럼 차단시켜버리긴 하지만 백탁 심하고 모공 끼고 가끔 속건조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유기자차에서도 자극 없는 거, 무기자차에서도 안 하얘지고 촉촉한 거, 요것들 추천드려보면 유기자차에선 당연히 벤튼 시카 수분 선세럼 나오죠. 제가 몇 년째 추천드리고 있었고 사실 수부지 복합성 중건성 분들은 이 벤튼 시카 수분 선세럼이 딱 맞습니다. 촉촉하고 얇게 발리고 무엇보다 자극이 없다는 거. 눈시림 테스트를 마지막까지도 계속했던 제품이에요 이게. 근데 지성이 뭔가 한여름에 쓰기에는 약간 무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런 개기름 많아가지고 선크림 자체를 바르기 싫어하는 지성분들을 위해 준비한 거는 바로 더랩 선 에센스입니다. 와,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원래 수부지 중건성이라 벤튼 잘 맞는데 원체 이제 바르는 게 많고 중간에 앰플 단계 기능성 앰플 쓰다 보면 무거워지잖아요. 그럴 때 가볍게 마무리감을 하고 싶을 때 더랩 선 에센스 쓰고, 무엇보다 피지 많은 분들이 그냥 로션처럼 가볍게 바르기 좋기 때문에 마무리감이 선 리퀴드 거의 그런 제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자차는 아떼 릴리프 선크림이었나? 와, 그 제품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써본 무기자차 선크림 중에 가장 가볍고 가장 백탁이 없어요. 근데 무기자차는 아침에 바르고 저녁쯤 들어올 때쯤 되면 막 속건조 같은 거 일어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약간 건조해. 근데 얘는 그런 게 전혀 없어서요. 근데 개기름이 너무 많아서 무기자차를 쓰고 싶어하는 분들은 스킨푸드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그 제품은 촉촉 수준이 아니라 그냥 다 바르고 나면 뽀송해요. 개기름 너무 많다 싶은 분들은 그런 거 쓰셔도 되고, 저처럼 적당히 속건조 있고 수부지 중성분들은 아떼 완전 추천. 그리고 보너스로 비타민 제품들, 레티놀 이런 것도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모공이랑 뭔 상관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결국 그게 다 탄력이랑 연관이 되는 거예요. 항산화 관련으로 비타민 C 제품들 있죠. 제가 말했던 아떼 아니면은 요즘 유이크 세럼도 좋더라고요. 그거는 순수 비타민 C가 너무 자극적인 분들이 그냥 데일리로 무난하게 쓰기 너무 좋아. 그리고 항노화, 모공, 주름에 좋은 성분으로 레티놀 맨날 얘기했었잖아요. 요즘은 근데 레티날 계열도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레티놀보다 한 단계 진화된 버전이라 보시면 되는데, 각질을 탈락시켜서 turnover 주기 이렇게 빨리빨리 맞춰주고 콜라겐 재생 능력을 좀 이렇게 촉진시켜주는 그런 걸로 괜찮았던 게 닥터 디퍼런트의 레티날 제품이 있습니다. 요번에 포르테시모라고 있어요. 그게 레티날 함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사용감이 너무 좋아. 쓰고 나면 다음날 되게 반딱반딱해지는 그 느낌이 있고, 근데 만약에 본인이 고함량, 고효능 이런 거에 대해 여전히 조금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입문용으로 그냥 이니스프리 레티놀 세럼 이런 것도 괜찮아요. 무난하게 시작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쓰는 것보다 나아요. 두 번째는 피지를 방치하는 거. 지성 수부지분들이 모공이 대체로 넓은 편이잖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피지가 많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이 개기름을 그냥 방치를 해두면 이제 피지가 모공을 막게 되고, 그래서 여드름이 발생하고 그래서 모공이 넓어지고 그런 겁니다. 혹은 선크림이나 메이크업을 하고 밖에 오랫동안 방치해 두셨다가 피지가 올라오는데도 그냥 그거를 냅두고 집에 돌아오셔가지고 이제 모공이 막혀있는 경우 요럴 때도 있어요. 해결법은 클렌징 잘해주고 기초 케어 잘해주는 겁니다. 날씨가 이제 무더워지고 있기 때문에 약 알칼리성 클렌저 같은 거 이제 잘 써주면 좋거든요. 제가 맨날 추천드렸던 어니언 폼 클렌징, 순한 약 알칼리성입니다. 그리고 뭐 요번에 새로 추천드렸던 아크네샤 클렌저 이런 것도 좋고요. 주 일, 이 회 정도만 해주더라도 충분합니다. 솔직히 근데 너무 극지성이고 기름 많은 분들은 주 삼 회, 뭐 사 회 이렇게까지 하셔도 돼요. 근데 저녁에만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너무 많이 쓰면 장벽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근데 본인이 정말 민감성이거나 얼굴에 홍조가 많거나 순하게 각질 제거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아까 얘기했던 로벡틴 폼 클렌저 아니면은 효소 세안제. 제가 파파레서피 효소 파우더 중에 이제 그거 많이 쓰잖아요. 가지 클리어링. 어, 그 자주색 있죠? 그게 좀 수분감이 짱짱해서 전 좋더라고. 그게 아니라면은 가끔씩 각질 제거 패드를 잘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선크림이나 메이크업이 뭔가 좀 제대로 잘 안 지워진 것 같은 날, 이럴 때는 패드도 잘 써주거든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살살만 써주면 돼요. 너무 이렇게 빡빡 문대면은 피부 장벽 다 날아가니까 진짜 살살 하세요. 가볍게 닦아내셔도 되고, 아니면은 오늘은 피지 조절 좀 제대로 하고 싶다 이럴 땐 그냥 볼따구에다 이렇게 붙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바르는 기초 케어 중에서는 피지 조절이나 모공 관리는 주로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거, 이즈앤트리 하이퍼 라인 중에 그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있어요. 지난번 마켓에서도 갖고 왔었고, 나이아신아마이드 특유의 끈적임이 굉장히 적고 바를 때 되게 수분 세럼처럼 발린다. 아니면 지난번 총정리에 나왔던 아크네샵 같은 진정과 피지 조절이 같이 되는 거 쓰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비레디에서 나온 것 중에 시카페인 그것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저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제일 직방이었어요. 피지 조절과 모공 관리에는. 그리고 아침에는 가벼운 제품 위주로 쓰시고 저녁에는 조금 더 보습감이 있는 거 쓰셔도 괜찮습니다. 남자 스킨로션 총정리해서 제가 전부 다 보여드렸죠. 그리고 아침에는 좀 가벼운 제품들, 뭐 토리든 시카크림이라든지 아비브 어성초 크림 이런 거 쓰셔도 되고, 저녁에는 살짝 보습감이 있는 더랩 라인들, 그린크림이나 뭐 카밍크림이나 다 좋습니다. 그리고 기름종이, 맞아. 밖에서 적당하게 쓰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요즘은 한지보다는 마를 좀 더 많이 쓰는 추세이거든요. 저도 일단 제일 안 좋은 건 필름 타입, 그거는 완전 그냥 쏙 빨아들여 수분까지 다 먹는 느낌이고, 한지 기름 종이도 괜찮긴 했는데 기름 흡수량이 너무 많아서 나중에 기름이 좀 더 생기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요즘은 마가 좋더라고. 기름을 많이 없애주진 않는데 오히려 그런 적당한 기름이 있기 때문에 기름 분비가 더 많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이제 유월에 기름 종이를 새로 만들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피지는 단순히 개기름 문제가 아니라 유전이랑 식습관, 스트레스 영향도 되게 커요. 내가 아무리 관리를 잘하고 있어도 식습관 관리, 스트레스 관리 안 하면은 진짜 피부에 결국에는 말짱 도루묵이에요. 되게 당연한 것 같은데 항상 사소한데 놓치더라고. 마지막으로 열 관리입니다. 피부에 열이 많아지면 모공이 확장되는 거, 이건 정말 방치하면 안 돼요. 특히 여름철엔 유브이비, 제가 아까 말했던 그 파상 입게 할 수 있는 빛, 그게 이제 심해지기 때문에 열을 빠르게 식혀줄 수 있는 방법들, 그게 중요합니다. 해결책은 좀 웃기긴 한데 <laughs> 그늘이라고 자외선이 다 차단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열감 없애주는 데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늘 위주로 많이 다녀라. 그리고 열감을 낮춰줄 수 있는 진정템들을 잘 쓰는 게 중요해요. 진정에 좋은 성분들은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판테놀, 뭐 세콜지, 마데카소사이드, 이지에프. 제가 요즘 날씨에도 여전히 잘 쓰고 있는 진정템들은 파티온, 파티온. 이거 삼 년째 쓰고 있는 거 아시죠? 제형은 완전 수분 세럼인데 진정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전히 잘 쓰고 있고, 흔적 관리에도 되게 좋아서 요번에 이거 마스크팩도 나왔어. 모델링 팩 같은 게 맨날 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 귀찮으니까. 이게 완전 그 파티온 세럼 내용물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라서 잘 쓰고 있습니다. 진정감 좋아요. 그리고 머리 감고 나서 이런 거 세럼 쓰기 전에 그럴 때 그냥 패드 같은 거 붙이고 있어도 되게 좋거든요. 저는 이즈앤트리 히알루론산 패드 그것도 잘 쓰고 있는데 그게 어니언 패드보다 좀 더 축축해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머리 말리기 되게 좋아. 그리고 저녁에는 더랩의 그린 크림도 괜찮은데 오늘 조금 홍조기가 많아, 아니면 진정을 더 시켜주고 싶어, 그럴 때는 여전히 카밍 크림 씁니다. 제가 장벽크림에서 가져왔던 거. 그걸 쓰긴 쓰는데 요 뭐야, 로벡틴 스팟 밤? 이게 마데카소사이드랑 칼라민이 같이 들어있어요. 칼라민이 그 약간 분홍기 도는 성분인데 피부를 이렇게 토닥토닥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국템으로도 되게 추천 많이 하는 성분이에요, 칼라민이. 이런 식으로 좀 꾸덕해요. 이렇게 꾸덕한 제형이라 이거는 수분크림에 섞어서 쓰면은 진정감은 진짜 좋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잘 쓰고 있습니다. 마데카솔 겔 뭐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 제일 중요한 거 세 개는 일단 끝났습니다. 탄력, 피지, 열 다 끝났어. 딱 한 가지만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건 물리적인 자극은 그냥 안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클렌징 브러쉬 같은 거 쓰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조금이라도 본인이 민감하거나 화농성이나 염증성 여드름 취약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쓰지 마세요. 장벽에 좋을 게 없어. 그리고 손으로 압출하시는 습관 그거 진짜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안 하기로 그냥 약속하는 거예요. 뭐야 이거. 하다못해 압출해도 면봉으로. 근데 그것도 진짜 확실한 거 있죠. 노릿노릿하게 익은 것들, 그런 거 위주로만 짜시고. 제가 요즘 피부가 많이 좋아진 이유 중에 하나도 조금이라도 눈에 띄는 여드름들 그냥 이제는 아예 안 짜요. 면포성 조그만한 거 있잖아, whitehead 같은 거. 그런 거는 그냥 각질 제거 하다 보면은 세안하면서 다 날라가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스크럽 같은 거 하는 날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아무튼 뭐 피부과 시술로 가면은 뭐 스타룩스 아이콘, 쥬베룩 포텐자, 피코프락세 뭐 이런 거 너무 많은데 돈 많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 번 해야 돼요. 그런 수모 겪고 싶지 않으시면은 미리미리 관리 잘합시다. 오늘 얘기 드린 것만 딱 기억하세요. 탄력 피지 열, 탄력 피지 열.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모공 관리하는 습관이 제가 군대에서 이 모든 거를 못 지키고 나서부터 피부가 확 안 좋아졌기 때문에 꼭 실수하지 마시고 저처럼 되지 마시고 좋은 피부 잘 가꾸도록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구독자 사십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제대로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인기 돼요. 받들어 총! 천! 악! 세워! 촉! 바이.